소식입니다. 킬러 문항 없앴더니 학원비 폭탄? 오늘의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요 소식은 사교육 관련 비용에 대한 이슈인데요. 정부가 사교육비 절감을 목표로 대학 입시 개혁을 추진했지만 학부모들은 오히려 사교육비 폭탄을 맞았다고 말합니다. 킬러 문항을 없애고 의대 정원을 늘렸지만 현실에서는 학원비 부담이 더 커졌습니다. 지난해 정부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초고난도 문제, 이른바 킬러 문항을 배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공교육만으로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취지였는데요. 하지만 수험생과 학부모들은 변별력이 낮아진 시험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 사교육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의대 정원 확대 정책도 사교육 시장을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의대 입시가 수월해질 것이란 기대와 달리 더 많은 학생들이 의대에 도전하면서 경쟁이 심화된 것인데요. 이로 인해 의대 입시 전문 학원들의 수강료가 크게 오르고 강의가 조기 마감되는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교육 비용에 대한 이러한 변화는 국내 교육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교육 당국과 관련 당국들이 어떠한 조치를 취할지, 그 영향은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